안녕하세요. 아, 피곤해. 너무 피곤하다. 야, 그래도 이 로딩 화면 보니까 피곤함이 싹 가시는구만. 이 광활한 우주, 이 우주를 보라. 이 떠다니는 냉각제, 공사 위험. 여기 우주복의 유리 부분이 막 얼어붙고 서리가 껴가지고 안 보이는데 와이퍼로 닦는 기능조차 없다. 이곳이 바로 우주다. 뭐야, 얘 이거 뭐 바뀌어있냐? 비백신 주의자의 기나긴 삶. 와우, 비백신 주의자들에 대한 농담은 죽지를 않는다. 걔네 아이들과는 다르게. <laughs> 판타지 소설로 비백신주의자 가족의 아이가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6년이나 지속한다는 내용이다. 애기 6년 살고 죽어 이거?
Cheap paperback sci-fi novel. Now it's clear why robots considered it trash and rolled it up in the electrical tape together with the owner of the book.
연구대 사용. 이건 뭐야 이 글귀는. 일단 이거 만들어. 1분이 걸리나 보네. 자원을 쓰고. 오케이, 만들었구만. 설계도 배우기. 너 또 계산 전기선 데이터베이스로 한 거? 우주복을 전기로부터 보호해달라 요청받았어. 진짜 위험한 거. 15분? 미친? 감자 조상. 학교에서 비슷한 실험을 하겠지만 진지한 일에 이런 디자인을 사용하다니 선을 넘었다. 군용 실린더. 예, 기술 우주복이랑 전기기술자 우주복이랑 서로 다른 기능인 거겠죠 아마? 전기기술자 우주복, 전력에 관한 일을 할 때는 고무장갑을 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특히 전기선의 에너지 코어를 만지작거리는 경우에는 더욱. 나는 할아버지가 방사능 노출 위험이 아주 낮았을 때도 그런 호의를 두는 게 기억난다. 그래서 나 같으면 그런 우주복 없이 거대한 전기선 엔진을 가까이 갈 모험은 하지 않을 것이다. 이것도 20분 걸리고. 녹슨 금속 조각. 녹슨 금속 조각, 그냥 용해된 금속 조각 같이 생겼다.
The remains of a military blaster. Civilians don't have access to such technologies. If you try to assemble such a weapon, I will be forced to send a report to proper authorities through the damaged communication channel in your suit.
사람과의 명령. 전기선의 서비스 모듈로 들어가 피험체 03829HZ를 승인하십시오. 절대 피험체에게 저항 의지를 보이지 마십시오. 녹색 우주 최고 통수권자. 두 번째 습격단의 지도자에게. 녹색 우주는 기강이 잘 잡힌 집단은 아니었다. 당수가 있었음에도 여태까지 그들의 행동은 하나도 계획되지 않아 보인다. 군용 산소 실린더. 군대는 항상 최고의 장비를 사용하며 이 산소 실린더도 예외는 아니다. 내부로 공기를 주입할 장비는 없지만 부드러운 최신식 밸브 덕분에 손쉽게 공기를 충분히 채울 수 있다. 긁개. 머리털을 포함한 모든 표면에 말라붙은 껌을 긁어낼 수 있는 전문 도구다. 긁개는 머리에 쓰면 부드럽게 가죽을 벗기는 전문 도구도 된다.
왜 어디 긁은 거야 방금? 제트 추진기, 군용 제트 추진기의 프로토타입이다. 일종의 공기와 가스를 섞은 물질을 연료로 사용하며 다른 가스도 사용할 수 있다. 아마도. 껌, 누출과 대화 시작을 막는 훌륭한 방법이다. 아직도 전기보호구를 연구 중이고 직접 시험해보고 싶다면 내가 거대한 번개가 치는 곳 찾았어. 내가 보면 안전해. 가서 먼저 보호구 없이 번개 맞아보고 비교해. 미친놈이네.
It reminds me of old space stations that were used about 50 years ago for communication between planets. Besides, some components were produced at the 브레스엣지 Agency factories for sure.
이게 브레스엣지. 오, 수족관.
I have no idea how they got into the closed system of the aquarium, but there are no more fish here.
안에 물고기가 없고 햄스터가 죽어있는데?
If I were to design a trash can, everything would have fit in it.
쓰레기통. 문 열리는 소리가 어디선가 들리는데.
These rooms look like someone's shelter, but it has had no occupants for a long time.
누군가의 피난처. 이 뭔가 아주 위험한 소리가 들리거든요. 잠깐만요. 총을 들어봅시다.
The cause of death was a blunt injury to the head about 30 years ago. The body mummified due to the sterility of the environment. One of the first prototypes of the 브레스엣지 Agency spacesuit without any artificial intelligence.
손뚝딱이. 아니 왜 다른 사람들도 30년 전에 있던 사람들도 왜 손뚝딱이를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는 거야 이거. 어이가 없네. 손뚝딱이는 위대하다.
Now this is something interesting. It's worth taking a closer look.
이거 뭐지? 브레스엣지 2043년을 위한 브레스엣지 국제상조회사의 실험적 혁신기술 ISR 보호증강 RADR 53 칩 안면 말단신경 자극 제거 장치. 브레스엣지 국제상조회사의 수석 기술자들은 오랫동안 인류가 직면한 가장 중대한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만약 우주 장례식의 조문객이 가장 엄숙한 순간에 얼굴이 간지럽기 시작하면 어떡할까? 보이는 것만큼 간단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의 힘을 합쳐 마침내 해답을 찾아냈습니다. 혁명적인 최첨단 합성 솜털솔. 2. 혁신적 망원경 걸이. 3. 진기한 벗 회전 메커니즘. 본 장비에는 혁명적인 최첨단 합성 솜털솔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솜털은 합성 다람쥐의 배꼽에서 깎았으며 자연산 털과 99.9%에 일치합니다. 혁신적 망원경 걸이는 솔이 얼굴 전체에 닿고 360도 회전할 수 있게 만듭니다. 심화 보호 프로토콜을 시행하려면 다음의 지시를 따르십시오. ESC를 눌러 메뉴로 나갑니다. 설정을 좌클릭합니다. 게임을 좌클릭합니다. 방사능 저하를 찾습니다. 화살표를 좌클릭하여 비활성화를 활성화로 바꾼 후 선택한 설정을 적용합니다. <laughs> 어이가 없네. 우주복 긴급 수리 가이드. 우주복의 외충이 손상되었을 땐 다음의 절차를 이행하세요. 특수 긴급 수리 밸브를 엽니다. EP31.0 키트를 꺼냅니다. 사각형의 수리 옷감을 파손 부위에 덧댑니다.
특수 도구를 사용해 옷감을 초강력 티타늄 합금실로 동여맵니다. 특수 수리도구는 우주복 장갑 손끝에 자력으로 부착되어 정교한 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긴급 상황이 종료된 후에는 브레스엣지 국제상조회사에 새 우주복을 요청하는 편이 좋습니다. 관에서 일어날 때의 구조 요청. 만약 실수로 고인으로 분류되어 브레스엣지 국제상조 소유 관에서 눈을 뜨셨다면 당황하지 마세요. 숨을 쉬면서 진정하신 후 그런 사태를 대비해 특별히 제작된 트리거를 찾습니다. 관 뚜껑이 가슴 부분에 있을 겁니다. 그걸 당기시면 즉시 상황에 대한 걱정을 멈추게 되고 계약의 모든 조건은 상조에 의해 이행될 것입니다. 관 뚜껑, 트리거, 가슴 부분. 야 미친, 이거 총으로 쏴갖고 자살하는 거잖아. 이 미친놈들 아니야. 아 여기 이렇게 나와있네 이게.
There are some undeclared functions of several Breathedge Agency inventions here. Please note section ISR-1 Protection Increase Rad R53 chip. It's about the first spacesuit prototypes. I have the same chip installed in me. Try to follow these steps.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 이거 설정으로 해갖고 바꿀 수 있어? 이 미친.
Protection Increase Protocol activated. The threshold of radiation resistance has increased. So you're saying we could have done this from the start? It looks like we've go to the task. The sensors detect a significant decrease in radiation. Unfortunately, so much debris got into the core that we now have even less time before it destabilizes. I recommend exploring new areas in search of means to survive and return to the inhabited sectors of space. By the way, did you notice that you've passed the third chapter? I think I forgot to display the text about it.
뭐야, 챕터 끝났어? 코어는 뭐야?
There's no such design in my catalogs. Unfortunately, most of the ship's systems are functioning nominally, but it will take— If some kind of script doesn't trigger here right now, we'll be stuck here for a long time. A useless item. You could make a similar one.
챕터 3 노르망디오.
But I think chapter 4 started quite a while ago, didn't it? Seems like you did something wrong, as always. I suggest you start a new game and try again. Come to think of it, forget it. Judging by the analysis of my sensors, the launched mayonnaise was completely absorbed by the core and destabilized it.
아 얘 이렇게 된 거구나.
The radiation level decreased to a critical minimum.
얘 내가 이미 앞에 있는 내용을 싹 다 해버려가지고 이렇게 된 거구나.
It's time to visit Normandy before it's too late.
설립자. 브레스엣지 국제상조의 두 설립자가 찍힌 둘도 없는 사진이다. 신문에서는 보통 회사의 대표만 언급하지만 브레스엣지 근간을 이루고 있는 것은 대표의 정신나간 아이디어뿐만이 아니다. 우주 장례식을 기술적으로 정교한 현실을 구현해낸 프로젝트 기술자의 노력 역시 그 회사의 기반이 되었다. 어디서 많이 본 사진들인데요 이거? 어디선가 많이 닮은 사람들이야. 어? 네?
This is a photo of the young founders of the Breathedge Agency, the founder of the agency and the leading designer together at a conference in 2017.